좋아요, 좋아요. 숨바꼭질 좋아요.
트리컬 좋아요 애들 좀 보고 싶긴 한데, 근데 크레페한테 술 알려주면 좋아요 좋아요 알코올이 좋아요 이러는 거 아니야? 깨끗하게 희석한 알코올로 위장을 닦아. 지금부터 진짜 소주를 체험해 볼 거예요. 아, 그것은 옛날 소주 아닌가요? 아, 설마 마시기 싫으신가요? 아, 아닌데요, 아닌데요. 저 한 병 다 마실 수 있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오늘 달려보는 거예요. 방금 뭔 소리야? 아, 나 회피 누르지도 않는데 미야비가 알아서 회피해. 다시 한번 멋지게 세계를 구해주세요. 응원 감사합니다. 응나 응나. 아니, 벨 쟤는 기지에서 편하게 중계하고 있으면서 자기가 직접 싸우는 것 마냥 저러는 게 난 마음에 안 든다. 왜 폼페이 스킨 얻었냐? 여불이에요. 아우. 뭐야, 또 미야비 이벤트야? 아, 미야비 왜 이렇게 푸시를 받냐? 아, 왜. 조용하군. 그 소리들은 전부 사라졌나? 그 씨발놈들 내가 베었어야 되는데. 베어라라고 울부짖으며 날 종용하던 호시비 가문의 가주들은 말만 요란했을 뿐 공허함 속으로 사라진버린 건가? 병신들. 씨발. 그 소리들은 베지 못한 망령이었을지도 모르겠군. 이 미야비 카피 미야비인가? 난 진짜 미야비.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목소리가 들려. 난 베어라! 너를? 아니, 나 말고. 내 목소리와 비슷한 소리. 힘이 있어야만. 그만. 언젠간 나도 그 진부한 대사를 다음 세대에 전달해야 하는 것인가? 거절하겠다. 악에 대한 경멸과 분노를 잊어버린다고? 뭐, 아유, 누가 말하고 있는 거야? A, B 붙여. 잘 들어, 호시비 미야비. 아유, 누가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왼쪽이 오른쪽이야. 힘을 가진 자는 악을 멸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 내가 아닌 목소리. <laughs> 아, 헷갈려. 정신분열증 올 것 같아. 내가 아닌 목소리 된 건가? 어, 뭐야? 벨. 미야비씨. 로프꾼님의 목소리? 미야비. 과장님. 모두의 목소리도 있어. 과장님이라면 분명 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과장님이 안 계실 땐 제가 대신할게요. 그렇게 무리할 필요 없어요. 야나기 하루마사와 쏘카쿠 했는데 우리 미야비는 분명 훌륭한 어른이 될 거라고 믿어. 하지만 엄마는 네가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자랐으면 좋겠어. 엄마보다 예뻐지면 어떡하니? 어? 엄마 아직 현역인데! 네, 어머니. 조금만 훌륭한 어른이 될게요. 하지만 미야비 씨는 칼날이자 공허 사냥꾼이면서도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네, 들려와요. 제가 칼을 휘두를 필요가 없는 이유가요. 그러면 너 캐릭터 나 뽑은 이유가 없어지는데? 넌 우리를 플레이어를 위해서 휘둘러야 돼. 미야비 씨 들려요? 아, 로프꾼님 맞아요, 저예요. 뭐 어떠세요? 방금 여우불이 갑자기 칼집에서 터져나왔어요. 근데 저번처럼 미야비 씨가 쓰러지진 않았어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무어의 꿈속에서 로프꾼님의 소리를 들었어요.
호! 아, 미야비씨, 저희 식은 언제 올릴까요? 뭐야, 끝난 거야? 미야비 그 어린 시절 사진 어디 있어? 다 필요 없어. 미야비의 작전 보고서. 로프꾼님 안녕하세요. <laughs> 공문서에서 이런 호칭을 쓰다니. 야, 공문서인데 로프꾼이라고 해도 돼? 누가 제출하라 하면 어떡해. 전 편지를 쓰는 습관은 없지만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요. 만나서 말씀드리면 당신을 귀찮게 하는 것 같고. 어? 뭔 소리야. 나 만나면 얼마나 좋고 메시지 보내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뭐 편지를 써. 요즘 같은 시대에 우리 그렇게 먼 사이도 아닌데. 사실 보고서를 어떻게 쓰는지는 저도 잘 모릅니다. 칼을 휘두르는 것 외에는 제가 잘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 로프꾼님은 분명 제 곁에 없었지만 꼬마 방부 안에 숨어 <laughs> 길을 안내해주는 당신이 있어서 매우 안심이 되었어요. 방부가 다 가는데 배를 은근히 직접 간 것처럼 행동한다. 조금 꼽다. 어릴 적 아버지께서는 제게 문학이나 시훈련을 많이 시키지 않으셨고 규율에 따르는 걸 싫어하셨어요. 부끄럽게도 글솜씨가 부족해 제 의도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을지도 모르겠네요. 말 잘하는데 그래도 카이사르보단 좋지 지금. 칼을 휘두르는 이유는 찾았지만 더 이상 칼을 휘두르지 않는 이유는 아직 찾고 있는 중입니다. 전 눈이 좋아요. 차갑고 날카로운 눈은 칼날 같고 순백의 부드러운 눈은 어머니 같죠. 이게 글솜씨가 없어? 깨끗하고 여린 눈은 당신 같고요. 어? 더 이상 칼을 휘두르지 않는 그날이 오면 같이 눈 보러 가실래요? 너 근데 9시간 동안 막 그렇게 서 있잖아. 그때 같이 가면 되지. 칼 놓고. 특별 초청대원 벤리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끝이야? 뭔가 아쉬운데? 봐봐, 이렇게 몇 개씩 있는데 뭐가 없어. 로프꾼이랑 미야비랑 꽁냥꽁냥 한 거 말곤 내용이 없어.
우와, 엄청 열정적인 후배들이네요.
근데 조사 다 끝나는데 또 해도 돼?
엄청 부담스러워요. 이거 설마 그동안 아픈 척하면서 휴가를 낸 부작용인 걸까요?
아픈 척 한 거 맞구나. 이 씹새끼.
그 신입들이 지나치게 열정적이에요. 제가 병이라도 날까 걱정되는지 저더러 옆으로 빠져 있으라며 모든 일을 대신해주려고 해요. 쳐다봐요. 마치 제가 금방이라도 피를 토하고 픽 쓰러져서 죽진 않을까 걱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애들 너무 착하다.
자준해서 사람들에게 선입견이 생겨버린 거 아닐까요?
병가 자준해서 진짜 아픈 줄 알아.
<laughs> 그럴지도요. 아무튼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
어?
부과장님 손에 일이 너무 많거든요. 얼른 이쪽 일을 마무리하고 가서 도와야겠어요.
네가 돕겠다고? 병가를 또 내는 게 아니라? 이 새끼 누구야? 제 임무는 데이터 수집이에요. 저는 데이터 수집을 가장 좋아하죠. 데이터를 보면 흥분이 돼요. 하지만 에테리얼한테 맞는 건 좀 그래요. 저는 변태가 아니라 정상적인 남자니까요. 아, 데이터 막 몇 기가씩 보면은 그거 흥분되는 거야? 오늘은 데이터가 1테라바이트나 있어. 딸딸딸딸딸딸딸. 그래서 얻어맞는 일을 저한테 왜 주시는 건가요? 그런 게 아니라 당신의 에테리얼을 상대하면 제가 데이터 수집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게 바로 협력의 의무 아닌가요? 저는 제가 맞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이 맞는 걸 보는 건 좋아하거든요. <laughs> 당신의 고통스러운 아름다운 자태를 보고 정신이 팔려서 데이터 기록에 집중할 수 없을지도 몰라요. 씨발. 이 새끼 뭐야. 죽여. 에테리얼보다 더 심한 애네. 대웅노 유가 뭐하는 곳이야. 이딴 애를 신입으로 뽑아? 도 S새끼. 근데 지가 맞는 건 또 싫어해. 존나 패야 돼. 물론 저는 정상적인 남자이기 때문에 당신에겐 아무 짓도 하지 않을 거예요. 정상적인 남자? 진짜? 자기 자신이 정상이라고 한 사람들 중에서 진짜 정상인 사람 없어. 정상 가서 떨어져야 돼 넌. 이 변태! 도 hentai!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변태가 아니라 정상적인 남자입니다. 하루마사 선배에게 저에 대한 건 말하지 않으셨겠죠? 뭔 소리야 이 새끼. 아 무슨 신입 새끼들이 있다고야. 다 빠져가지고 여기가 네 욕구 충족시키는 곳이야? 일하는 곳이지? 대웅노 유가 내가 봤을 땐 하나의 정신병원이야. 연하기가 이제 원장이고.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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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laughs> 이 미친 정신병동. 대웅노 유가 이 정신과야 이거. 하루마사 선배는 왜 이런 어려운 임무를 저 같은 신입에게 주신 거죠? 온탕 냉탕 왔다 갔다 하네. 본인이 농땡이를 피우려는 건지 아니면 제 잠재력을 높이 산 건지 <laughs> 이러고 있어. 정신병동이야 이거. 이 치히로를 만나러 가시는 거죠? 어? 역해야? 치히로! 씨발 랑캐네? 치히로라며. 에이씨 죽여.
휴가를 내기 위해 처음 일부러 피를 토했을 때가 기억나요.
아니 미친.
육과 사람들 모두 자지러지게 놀랐죠.
일부러 피를 토했어? 휴가 내려고? 새끼 씨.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어. 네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육가로 왔었으면은 아마 지금쯤 공동 다 없어지고도 남지 않았을까? 병가 쳐내고 항상 자리가 하나 비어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공동을 제 시간 안에 맞고 막 그러겠어.
그 사람들에게 지원이 필요한 중요한 순간엔 저도 기운을 내야 해요. 이번 공동조사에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제가 발목을 잡을 순 없죠.
평소에도 기운 좀 내. 중요한 순간에만 그렇게 네 선택적으로 쳐오지 말고 평소에 다 같이 열심히 으쌰으쌰 해야지. 뭐 발목을 잡을 수 없죠야. 네 존나 족쇄야 지금. 미야비 300km를 달릴 수 있는 거 너 같은 족쇄가 있기 때문에 200km까지밖에 속도를 못 내잖아. 뭐 이딴 새끼가 다 있지? 해고해. 사회 악이야 저 새끼. 소카쿠 왜?
안 되겠어. 반드시 모두의 기운을 북돋아줘야 해.
뭔 헛짓거리 하려고 또.
이번 공동재해에 많은 고아원 아이가 휘말렸거든요.
허. 아이고.
야나기 언니가 아이들의 기운을 북돋아줘야 한다고 했어요.
아니 애들이 <laughs> 개불쌍하네. 고아원에 있으면서 아무것도 모르다가 갑자기 공동 이상한 거 생겨나서 다 휘말렸어. 와, 뉴에리두에서 살아남기 너무 힘든데? 기본 생명권을 보장받질 못해요. 언제 어디서 공동에 휘말려서 죽을지 몰라. 무사히 어른으로 자라는 것도 힘들어.
그렇지 않고 아이들이 계속 나쁜 기억을 간직하고 있으면 스트레스 어쩌고 병에 걸린다고 했어요.
예, 너무 하드모드다. PTSD?
혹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말하는 거야? 맞아요! 그런 이름이었어요.
아,
힘이 나게 해주고 싶었는데 다들 계속 기운이 없어요. 제가 준 사탕도 소용없었죠.
당연하지. 야, 그걸 어떻게 사탕 하나로 무마시키려고 해. 애들 집이 다 날라간대. 공동체 아침에 눈 뜨니까.
아이들을 가르치시고 돌봐주시던 아주머니가 공동이 함락되던 때 아이들을 대피시키느라 공동에 남겨줬고 아직 나오지 못했대요.
헝. 아, 아까 이게 그 아주머니구나. <laughs> 뉴에리도 너무 활발하다.
몇몇 아이들은 지금도 울고 있어요. 아주머니를 찾지 못하면 다시는 밥을 안 먹겠대요.
그래? 웃기고 있네. 네가 밥을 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 나이에? 아주머니가 뭐 진짜로 아나? 아주머니야 나 밥 안 먹을래. 이러다가 다른 애들 맛있게 먹는 거 보고 또 먹을래 이럴 거면서.
계속 흔적을 찾아봐야겠네. 맞아요. 참, 시간 있으시면 아주머니의 소식을 찾을 수 있게 좀 도와주실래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물건을 찾아도 좋고요. 사진이나 장난감 같은 거요.
애들이 좋아할 만한 물건?
아이들의 기운을
로블록스 시켜. 스오카쿠가 엄청 그 일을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보육교사 아주머니 한 분이 계셨죠. 아주머니의 방부를 찾았어. 방부와 <laughs> 함께 움직이고 있을지도 몰라요. 방부 너무 만능이다. 방부 이렇게 사람한테 헌신적인데 어떻게 막 버리고 부술 수가 있지? 명일방부 이벤트 할 때 애들 부서지는 거 보고 애들 터지는 거 보고 너무 슬펐는데 불쌍하고.
이 기세.
아니 빨리 발사해. 문 부수면서 오지 말고. 저 새끼 컨셉에 잡아먹혔네 아주. 방부 노진구 방부. 방부 조금만 버텨. 응아나.
아이들의 노래? 파일을 재생합니다. 좆같은 뉴에리두 살기 존나 힘드네. 리스트 이미지가 나타났다. 아이들이 나이가 어려 보이는 보육교사 아주머니를 둘러싸고 있다. 나이가 어려 보인다고? 어? 이어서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고아원, 공짜 실험용 쥐, 에테르 적성 인체 실험. 뭐라고? 뭐야 씨발. 아씨 뭐야 소름 돋아. 어 뭐야? 고아원이. 뭐야? 뭐야 씨발 공포다 공포. 어씨. 아 방심했네 진짜. 개무섭네 씨. 고아원은 평범한 고아원이 아니었구나. 뭐야. 아 짜증나. 안 그래도 개무서운 게임 보고 자가지고 불 켜고 잤는데 젤레스 하면서 마음 좀 비우려고 했더니 또 날 무섭게 하네. 안 그래도 불 켜고 자서 피곤해 죽겠는데. 아 깜짝이야. 사건의 전말이. 뉴에리두의 등불 아래서도 빛이 닿지 않는 어두운 곳이 있었군요. 보육교사 아주머니가 열심히 이런 단서를 남기고 홀로 고아원에 남아 철수를 포기한 건 구원의 희망을 기다렸던 거겠죠? 그러면 그 아주머니가 나쁜 사람이야? 애들 막 인체 실험시키고 팔고 인신매매하고. 한 번 더 제멋대로 그려도 될까요? 아, 침대에서 소카코에는 이 사건의 전부를 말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당연하지. 보육교사 아주머니는 용감하게 아이들의 탈출을 도왔지만 본인은 탈출에 실패했죠. 공동재해 해결하기에도 바쁜데 사람들이 단합을 안 하고 지들끼리 범죄를 일삼고 그런 여유가 어딨냐? 소카쿠 스스로 죄악과 추악함을 깨닫기 전까지는 사랑과 용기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들려주려 해요. 소카쿠야, 산타클로스 없어. 산타클로스가 없어. 그냥 빨리 흑화시키자.
희생을 감수하고 아이들을 먼저 도망치게 하다니.
사회를 늦게 깨달을수록 손해를 보는 건 소카쿠 본인이야.
야나기 언니처럼 좋은 사람이에요.
가족은 소중하지.
맞아. 가족보다 더 소중한 건 없어.
근데 YZ는 아니야. 걔는 잃어버려도 돼.
가끔 싸우기도 하고 서로 화를 내기도 하지만 가족을 잃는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맞아요. 야나기 언니도 똑같은 말을 했었어요. 기분이 좋아지는 간식도 만들 거예요.
귀여워.
완성되면 가져다 드릴게요.
기분이 좋아지는 간식?
기분이 좋아지는 간식?
그게 뭐야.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
소카쿠 마약 쿠키야?
네! 절 엄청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안돼.
그래서 저도 로프꾼 대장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요. 로프꾼 대장님을 기쁘게 만들기 위해 이 소카쿠는 최선을 다할 거예요.
나 기쁘게 하기 위해서?
<laughs>
나 기쁘게 하려면 지금은 안 될 텐데. 내가 이해한 게 맞나? 스토리가? 내가 잘못 이해한 건가? 고아원이 그러니까 인신매매를 일삼고 생체 실험을 하는 그런 곳이었는데 그 아주머니가 탈출을 도왔다고? 아주머니는 그 고아원에서 선량한 사람이었나?